오케이. 어떻게 주말 잘 보내고 있나? 우리 양 감독.
네.
응? 야, 우리도 우리가 주말에 뭐 그래도 너랑 나랑 뭐 이렇게 어?
네.
어? 유튜브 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우리가 아니면 뭐 주말에 그렇게 당신하고 나하고 볼 일이 있냐? 그냥 이것도 유튜브 덕이다 생각하고 우리가 즐겁게 또 한번 해보자고. 근데 난 사실 양 감독하고 나하고 안지도 한 십몇 년 됐잖아. 그지?
네.
한 얼마 됐냐? 한 8년?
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 정도 됐잖아. 근데 내 얘기를 거의 안 하잖아. 근데 내가 오늘 한번 좀 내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 내가 옛날에 대학 다닐 때 내 동생 아주 공부를 싹 잘했고 나는 이제 흔들보이로 맨날 나이트클럽 다니는 거 좋아하고 뭐 맨날 놀고 뭐 운동하는 거 좋아하고 뭐 이런 걸 좋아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내 동생하고는 완전히 좀 다르게 살았단 말이야. 근데 이제 우리 집에 가끔 이제 가여하러 내 동생이 공부를 잘했으니까 가여하러 이제 숙식으로 그 당시에 이제 숙식으로 가여를 하러 이제 오는 애들이 있었다고. 그러면 이제 얼마 맞고 이제 숙식도 해주면서 내 동생이 가리키고 그랬다고. 근데 대개 내 동생이 가리키면 이제 공부 못하는 애들이 있었는데 공부 못하는 애들은 성적이 안 올라가. 공부 잘하는 애들은 쑥쑥 올라가. 근데 이제 내 동생이 그러다 보니까 내 동생은 이제 여기저기 아르바이트를 많이 하러 다녔어. 그렇게 애들 가리키고. 근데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애들 공부가 하도 안 올라가니까 내 동생, 야, 우리 이제 한 살, 한두 살 차이니까 연년생이니까 같이 뭐, 야, 자도 하고 이제 뭐 이렇게 들었는데, 야, 네가 한번 가르쳐봐라. 그래서 내가 가르쳤는데 한 50 몇 등 하는 애들이 애가 한 3, 4개월 되다가 뭐 10몇 등까지 올라갔어. 뭐 그 이상은 못 올라갔지만 내가 공부를 뭐 하는 성격이 아니라 뭐 그 이상 올릴 재주도 없었는지 모르지만 부쩍 올라간 거야, 30등이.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세월이 지나면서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 동생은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공부 못한 사람들의 심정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 모르면 이것도 몰라 그러고 이제 구박을 한 거고, 나는 공부를 안 했으니까 공부 모르는 사람들의 좀 심정을 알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난 얘가 왜 모르는지를 이해하는 거야. 아, 이 부분은 얘가 왜, 야, 내가 이해 못해서 이런 걸 이해 못하는 거를 갖다 얘가 이래서 이거를 암기가 안 되고 이런 걸 따져가면서 하니까 상대방을 이해하니까 이게 아마 걔가 그래서 공부를 잘하지 않았느냐 뭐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거든. 근데 내가 이제 어제 4강 토론회를 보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거야. 안철수나 저거 누구지? 한동훈을 보면서 평생 1등만 한 사람들의 문제점.
경험 없이 그나마 안철수는 좀 경험이 있다 그래도 그 경험이라는 게 대개 뭐 이 기술을 만들어 갖고 기술을 내 갖고서 돈을 벌었으니까 크나큰 뭐 이렇게 마케팅이나 이런 게 필요 없었잖아. 뭐 우리나라에서 내가 보면 사업하는데 성공하려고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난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 하나는 뛰어난 인맥이 있든가 하나는 뛰어난 아이템이 있어야 되면 성공하거든. 근데 어쨌든 안철수라는 안랩이라는 뛰어난 그 앱을 갖고 있었잖아. 개발해냈잖아. 결국은 의사면서. 그게 성공 포인트라 그런지 이 두 양반을 보면 항상 넘버 3에 대한 애정이나 심정, 그런 어우름이 너무 부족하다는 생각. 어저께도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봤어. 그래서 참 경험이라는 거, 이런 게 참 중요하구나. 학교 공부만 갖고 안 되는 뭐 그런 게 있지 않느냐. 왜 영어로도 우리가 그렇잖아. 그런 말이 있잖아. 북 스마트란 말이 있고 스트리트 스마트란 말이 있잖아. 책으로 똑똑한 영역이 있고 거리에서 얻어지는 경험으로 얻어지는 스마트가 있다는 얘기지. 근데 두 양반 다 스트리트 스마트가 너무 부족하다는 거. 어저께 그걸 느꼈죠. 그래도 전날 저모들하고 뭐 깐족된다 그러고 저모들하고 옛날에 있었던 고릴적인 한 십몇 년, 20년 전 얘기까지 끌어들여 갖고 비방으로 몰대했던 그거보다는 좀 난 낫다고 생각해. 그런 거 보고 흥미진진하다 그러면 난 no야. 그런 흥미진진한 그냥 서로 씹고 쪼다다 뭐다 이런 식의 난 그런 대담을 원하지 않으니까. 왜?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이재명을 이겨야 되는데 한동훈이는 쉽게 얘기하고 완전히 이제 저게 된 거야. 국민 뭐야. 깐족이가 되게 만들어놨어, 한동훈이가. 그리고 한동훈이는 세상 그저 아주 치사하고 추잡한도 만들어놨고. 내가 늘 얘기해 누구를 위해서 종을 울리는 건지 모르겠다는 거야. 그래서 아주 나 굉장히 어제는 그런 대로 나름대로 자기 정책에 대한 서로 간에 비틀고 꼬집고 뭐 이런 식의 대화들이 그래도 좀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래도 조금 흥미를 갖고 봤어. 근데 일단 안철수는 내가 만약에 안철수 캠프에 있었다면 제일 중요한 안철수는 뭐냐면 표가 좀 같이 이제 계엄을 찬성하는 거니까 한동훈하고 좀 이렇게 서로 이게 표들이 합쳐져 있잖아. 그럼 공격을 갖다가 아주 과감하고 이렇게 해갖고서 그걸 뜯어냈어야 되는데 한동훈 표를. 근데 너무 역시 안철수의 한계. 아니 뭐 물어보죠. 채상병 입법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자기 표한테 들어오겠어 안 들어오겠어. 그러니까 자기 표를 얻는 그런 캠페인이 참, 참 답답할 정도로 너무 없다 이거지. 그 또 하나 이제 안철수가 이런 얘기를 물어봤지.
한동훈의 업적이 뭐냐? 그냥 한동훈 왈. 뭐 <laughs> 금융투자세, 금투세 자기가 막았고 가상화폐세 막았고 뭐 금정선거에서 자기가 이겼고, 어? 이게 자기 업적이야. 그러니까 안철수도 하여튼 그러더라고. 한 게 하나도 없네 그러더라고. 내가 봐도 그래. 오직 자랑할 게 없으면 걔는 맨날 얘기하면 자기 업적이 뭐 그런 거잖아. 이재명 뭐 <laughs> 어? 국회 체포동의안 받아냈다고. 그게 지가 받아낸 거야. 어? 이재명 비토 세력이 저 뭐야 민주당에서 찍어준 거지. 그래서 한 거지. 그나마 그러고 또 뭐 저것도 안 됐고, 어? 저 뭐야 이재명이가 체포되지도 않았고 결국에 가서는 한 게 없는 거지. 나는 한동훈의 업적은 딱 하나야. 뭐 지는 180대 1로 자기가 법무부 장관일 때 민주당을 이겼다는데 뭐 거기 뭐 지 법무사 저 야 거기 몇 명이 들어왔어? 20명이나 들어왔냐 거기 저 뭐야 법사위원회에 그 180명이냐? 그러니까 가대망상이 내가 늘 있다 그랬잖아. 근데 어쨌든 나는 그때 나도 한동훈을 굉장히 좋아했으니까 그래도 한동훈 때문에 아주 스트레스를 많이 풀 수 있었던 그게 있지. 그거에 대해서 내가 한동훈한테 고맙게 생각하지. 고마워나 마나 결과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럼 그게 업적이냐? 국힘 다 말아먹고 대통령 감옥 보내고 탄핵시키고 선거 3년 만에 다시 만들게 하고 이게 큰 장본이 결국 누구야? 눈에 얘기하잖아. 지가 가서 뭐 국회에서 자기가 계엄을 막았다고. 야, 계엄을 막는 거는 야, 여당 대표가 계엄 안 나게 하는 게 계엄을 막는 거지. 가갖고 야, 국회 내가 보기에 그래. 한동훈이는 한동훈 같은 놈은 지가 한 짓이 있으니까 아이고 나 큰일 나겠구나. 제일 안전한 데가 어디야? 지 집이고 뭐고 다리 뜯길 것 같으니까 국회로 튄 거지. 도망간 거지. 그러고 저 악수하고 앉았는 거지. 도망간 거지. 지가 무슨 계엄을 막어. 어? 아유, 그러고 맨날 얘기하는 거 보면 피해망상에 젖어갖고 <laughs> 뭐야 저번에도 뭐? 4개 좌천당하고 2개 압수수색 받았다고. 야, 당신이 어디 감옥 생활을 했어? 뭘 한번 했어? 그 술자 좀 잘해주면 그걸 자랑이라고 떠드냐? 김문수하고 대비해봐라. 민주한동으로 몇 년을 감옥 가고 몇 년을 도망 다녔는가. 아이고, 딱하다 딱해. 하여튼 뭐 공격도 공격답지 않았고 역시 안철수는 빨리 안랩 같은 거 빨리 살려갖고 좀 좋은 기업으로 이렇게. 아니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었어. 그 뭐냐면 저 박원순은 왜 양보했냐고 얘기하면 그건 자기의 이 아주 그 양보했다는 그 아주 좋은 점이잖아. 그러면 이러고 그래서 양보했다 그러면 자기의 어떤 그 여태까지 살아온 거에 대해 좋은 캐리어 아니야. 서울시장을 양보한 거를. 근데 나 그런 적 없대. 아니 세상에 다 양보할 걸 안 걸 갖다가. 왜? 왜냐면 이제 저 누구야, 한동훈은 너는 이제 철새 정치인이라는 걸 낙인 찍히려고 그랬더니 그거 벗어나려고 그랬는데, 아 철새 낙인이면 어때? 참 딱해. 아니 그러니까 그 순수한 맛도 잃어버려갖고 어정쩡한 안철수가 돼버려갖고 참 딱해. 그러면서 이제 한동훈은 어제도 역시 비방으로 계속 그 양반은 비방이고, 남꼬투리 잡는 게로 했지 뭐 자기 그게 없잖아. 또 어쨌든 안철수는 뭐 저 철새 정치인으로 낙인 찍혀서 안철수를 해갖고 안철수 표 중에 그래도 일부를 가져오는데 성공하지 않았느냐, 뭐 난 이렇게 생각하고. 근데 어제 가장 돋보였던 건 나는 어제 뭐 김문수 장관이 정말 아주 돋보이는 거랬다, 그치? 메가시티에 대해서 뭐 특별한 것도 아니지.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2년 만에. 근데 그 5년도 맨 처음 5년이라고 그랬다가 우리가 맨날 그렇게 우리도 가대망상 좀 해보면 우리가 3년 한다면서 어떻게 메가시티 5년에 하냐고 맨날 떠들어대서 그런 건지 뭔지 어쨌든 2년으로 바꿨더라고. 한동훈이가 메가시티를 갖다 2년 안에 서울 같은 도시 5개 만든다고. 그러고 물어보니까 5개 지정된 장소도 없어. 그리고 뭐 메가시티를 5개 만든다는 거야. 그리고 근데 그 질문 방법이 굉장히 김문수가 세련되고 아주 노련했지. 하도 이제 저거 누구야, 한동훈이 뺀질뺀질 되니까 질문해놓고선 이제 저 뭐 누구야, 저 홍준표한테 막 가서 그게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홍준표가 이게 동화라고, 그게 말이 되냐고, 그게 동화지 얘기하고, 저걸 예를 들어서 판교 테크노밸리를 갖다 예를 들어서 안철수한테도 물어보니까 아 그거 하는데도 10년이 더 걸렸다고 얘기하니까 완전히 이건 허구라는 게 드러났지. 그 와중에도 한동훈이 또 뭐랬는지 아냐? 왜 반대를 하냐? 누가 반대를 했어? 그 실현 가능하냐 안 하느냐를 물어봤는데 누가 반대를 하냐고 대답을 하면 어떡해. 그게 대답이야? 그리고 또 결국 뭐라 그러냐면 그래도 그렇게 2년 우리가 열심히 하면 더 좋은 도시가 될 거 아니냐고. 아, 저 좋은 도시 되겠지. 더 좋은 도시를 만드는 게 공약이야. 서울 같은 메가시티를 5개 만든다는 거랑 그게 공약이냐고. 공약은 뭐야? Public appointment야. 약속이란 말이야, 약속. 아이, 이 띨빵 맞은 놈. 아이고, 나는 이게 그냥 인정할 수가 없어. 나도 웬만하면 좀 인정하고 한동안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한만 인정하려고 그래도 난 그렇게 안 살았기 때문에 인정이 안 돼.
아무리 인정하고 그러고 몰라 시대가 바뀌고 아무리 그래도 적어도 또 한동훈이가 윤석열을 배반할 정도로 그렇게 윤석열이 잘못했다고 난 생각은 안 해. 어? 아니 뭐 김건희 문제, 뭐 어떤 문제, 뭐 그러고 뭐 채상병 문제, 뭐 뭘 얘기하더라도 이재명만큼 잘못했냔 말이야. 쉽게 해서 나한테 만약에 김건희 이렇게 하는데 눈 감을 겁니까? 그러면 야 이재명 이런 이런 문제 있는데 니네 왜 이재명한테는 안 그러고 왜 우리 김건희 갖고 그래? 그거 갖고 니네들이 먼저 뭐라 그런 다음에 김건희 얘기해. 이게 정답이지. 뭐냐면 세월이 지나고 보면 역사가들이 증명은 반드시 이렇게 증명이 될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공적인 핑계로 자기 권력 늘려나간 거야. 왜? 그것도 한번 보자. 선거 때 봐봐. 자기가 얘기하잖아. 무슨 무슨 김검사 뭐 그러고 뭐 저 뭐야 경남인 거든가 거기에서 저 뭐야 영부인 부탁 안 들어줬다고. 안 들어줬다는 게 뭐야? 다 공천에서 배제시켰다는 게 뭐야? 지가 칼 휘둘렀다는 거 아니야? 칼 휘둘러갖고 지 권력 세운 거야. 비례대표 쭉 깔아놓고. 그리고 선거에서 작살난 거 아니야? 그 핵질할 해갖고 무슨 말도 안 되는 뭐 보수에다가 누구야 그 이상한 놈 김경률이 같은 놈 뭐 내무선장 갖다 놓고 거기서 윤통이 좀 잘못한 부분도 있어. 선거에 좀 방해가 된 부분이 있지. 그러나 이유가 없지. 선거 개판 만들어 놓고 거기서 금정선거 이겼다고 자랑해? 이거 제발 이 한동훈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냉철하게 보자. 우리 시집보내 우리 딸이나 남편 고를 때 사람 보고 선택해야죠. 이미지 좀 그럴싸하고 포장지 짓고 속 까보니까 알맹이 하나도 없는 사람 골라도 되겠냐고요. 저게 증거 아니냐고. 5개 도시 만들겠다. 서울 같은 거 2년 안에. 뒤져보니까 뭐가 있어요. 그리고 왜 반대하고 있냐고. 왜 그런 거라는 걸 반대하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짓거리 있고. 그게 한동훈이다. 제발 좀. 그리고 본선에 가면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한덕수, 이 한동훈이 이런 사람은 안 돼. 될 수가 없어. 왜? 계엄 일으킨 거에 국무총리하고서 여당 대표한 사람이 한동훈이가 정치력 있으면 뭘 했었냐 되면 탄핵 30개 있든 뭐가 있든 그걸 막았어야지. 다만 몇 개라도. 그게 정치력이야. 암만 이재명이 정가가 10개고 1000개 구간에 힘이 있는데 배가 암초에 건드리면 부닥치는 것밖에 뭐 있어. 피해가면서 좀 뜯길 거 뜯기고 줄 거 줘가면서라도 그걸 만들어나는 게 정치지. 윤통도 정치를 하겠다 그러고 정치를 안 했잖아. 바로 검사들의 문제들. 일로 와. 그리고 상대방 작작 터니까 진짜대로 됐지. 정치는 똑같이 상대도 어느 정도 힘이 있거든. 근데 국회 권력이라는 180석이라는 어마어마한 있는 권력 집단을 갖다가 도끼로 나무 베듯이 했으니 결국에는 도끼가 잘리는 거지. 그럼 뭐야? 여당 대표라도 그런 정치력을 발휘했어야지. 그리고 쟤네들 맨날 탄핵을 몇백, 뭐 얼마래 얼마나 욕하면 뭐해. 그 정치력을 못했는데. 이런 말이 있어. 내가 아주 조금만 해도 그것도 농어에 행위부덕 방구적이란 말이 있어. 행동함에 있어 얻어지지 못하면 방구적이, 그게 비로소 나에게 있더라 이 얘기지. 지금 선거 전략도 맨날 지금 이재명이 욕하고 앉았는데 이재명은 맨날 욕해도 우리가 못 이겨. 우리께 있지 않으면 빨리 공정과 정의 찾고 경제 도약시키고 부국강병을 빨리 우리가 부르짖어야지. 어떤 후보를 해도. 그게 너무 빈약하다는 거지. 원래가 좀 말 길게 하는 거는 이제 오늘 뭐 이제 이거로 끝났으니까 내가 마지막으로 한다고. 그래서 김문수는 굉장히 아주 어저께 돋보였다. 그리고 또 하나는 또 그것도 있지. 그 댓글 사건 가족들이 저 윤통 씹은 거. 그런데 뭐 그런 게 있으면 앞으로 직접 해라. 어들러가 그렇게 충고를 했지. 그랬더니 걷다 대고 또 한동훈 얘기하는 게 계엄은 피해 가시는 분이 댓글하고 계엄을 피해가는 거랑 뭔 상관이야. 그게 본래 제대로 대화토라라면 대답하는 시간에 까꾸로 상대방을 공격하면 그건 레드카드지, 퇴장이지. 우리 동네 같은 데서 그런 거 만약에 뭐 몇 명이서 토론한다 그래. 그렇더라면 컴플레인 걸면 아, 왜 저 사람 왜 대답을 안 하고 저렇게 반대로 나를 씹는데 저거 가만 놔두냐 그러면 바로 퇴장이지. 아니 불량한 태도지. 아니 가서 야 이런 거 하지 말아라. 그럼 자기 의견을 내야지. 앞으로 안 하겠다. 아니면 계속 하겠다. 걷다 대고 그런 거 캐질 말라는 둥, 뭐 대통령 돼도 캐질 말라는 둥, 계엄에 가서 멀리 있다. 이게 대답이야? 말이 돼 이게? 난 이런 거 뭐, 이거 아주 이재명하고 똑같아. 질이 안 좋다고 난 생각하는 거지. 그런 딴 사람들은 그런 사람이 없잖아. 물으면 성실하게 대답을 하잖아 다. 어? 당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왜 안철수 그러잖아. 왜 저 뭐야 메가시티 아니 저거 뭐야 뭐야, 건 누구지? 서울시장 한 사람 이름 또 생각이 안 난다. 누구지? 서울시장 한 사람. 박원순이. 박원순이 왜 저 도와줬냐? 그럼 어버버 되더라도 왜 저 박원순이 저 뭐야 서울시장 하는 선거난 거 양보했냐? 그러면 법어되더라도 나 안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대답을 하잖아. 대답하는 시간에 왜 비꼬고 그렇게 공격을 하냐고. 그런 거 우리 전문용어로 한 단어로 뭐라고 그래? 질이 안 좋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런 게. 두 단어로 얘기하면 저질이라고 얘기하고. 아주 안 좋은 습관 갖고 있더라고. 그건 대화를 잘하는 게 아니야. 조금만 더 쳐다보면 전부들 이미지 취하고 그 네 사람 나중에선 비주얼이 제일 괜찮잖아. 왜 그런 거에 다 정신을 팔리냐고. 가짜한테. 그래서 우리가 좀 정신 잘 차리고 그 내면을 보자고. 그럼 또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자기 대통령 가족 총동원해갖고서 씹고 이게 괜찮다는 얘기야? 여당 대표가. 이건 정말 비겁하고 치사한 일이지. 그래서 하여튼 뭐 그 부분도 정확하게 정곡을 찔렀고, 그래서 김문수가 아주 어제는 굉장히 활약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홍준표 우리 준표 형님은 어제는 내가 보기에 왕따 전략을 갖고 온 것 같아. 피곤하니까 아유 저건 아주 그냥 제껴놓자. 그래갖고 아주 그냥 한동훈이는 제껴놓고 왕따 전략으로 가고, 또 이제 진짜 야 전문가 너 AI 얘기했는데 그리고 뭐 CBDC 얘기했는데 그거의 진짜 전문가는 여기 있어 안철수야 네가 아니야. 그걸 증명을 하고 안철수한테 기회를 줬는데 안철수 저 띠파게 대답도 제대로 못하고 제대로 공격도 못하고, 그래서 아유 안 되게도 우리 준표 형님 전략이 잘 안 맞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일본에 대해서 그 뭐야 저 국적 문제, 아 이건 대화거리가 아니지. 역사도 우리나라 잊어먹었는데 국적이 어딨어. 이제 국민 감정에 자꾸 자극을 하는 건데 왜 한일 합방이야. 아니 나라 이룬 사람이 국적이 어딨어. 나라도 다 잃어먹었는데. 그래서 독립운동을 한 거지. 마치 김문수 얘기하는데 감정적으로 국적이 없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냥 서글프고 그런 거지. 또 사실인데 어떻게 해. 그래서 그런 걸 해갖고 뭐 근데 준표 형님은 그렇게 뭐 어저께 그냥 뭐 활약한 것도 없고 그냥 정중동이었다 이 정도라는 거 보면서, 어제는 내가 보면 역시 제일 잘한 게 뭐 저 우리 뭐야 문수 대통령이 제일 잘했고, 한동훈이가 그래도 어쨌든 뭐 여기저기 공격해가면서 뭐 하면서 어쨌든 나는 그런 태도를 안 좋아하지만 뭐 일단 대중이 봤을 때 오, 와, 저 사람 뭐, 야, 말 잘한다 뭐 이렇게 뭐 이겼다 이럴 수도 있다 그래서 보고 <laughs> 뭐 중간 정중동으로 그냥 꼬레비지만 가만히 계셨기 때문에, 그다음에 홍준표로 안철수는 정말 너무 무기력했다. 그렇게 어저께 뭐 이렇게 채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전반적으로 봐서 이거 뭐 어저께까지 보면 이제 김문수는 올라가는 게 확실하고, 그리고 이제 홍준표하고 한동훈 싸움인데, 우리 준표 형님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그래서 김문수랑 한동훈이 올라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그다음에 두 사람의 대화는 그렇게 큰 영향이 없이, 그래도 뭐 왜 또 뭐 자꾸 내 이런 얘기하기도 그런데 우리 공부 삼아 들어도 좋아. 근자의 원자라란 말이 있어. 공자님 말씀에. 나 뭐 옛날에 어릴 때 이런 난 공부는 안 하면서 이런 책 보는 걸 좋아해갖고. 근데 이제 그 말이 뭐냐면 근자, 가까이 있는 사람을 열, 즐겁게 해야 원자래. 멀리 원, 멀리 있는 사람도 원래 온다 이 얘기거든. 한동훈을 보라 이거야. 이거 한동훈으로 만약에 1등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 김문수가 한동훈하고 선거운동을 하겠어. 홍준표가 하겠어. 나부터 맥 빠져서 선거장 나가기도 싫어. 안철수까지만 해도 나가겠어. 뭐 딴 사람들은 또 한동훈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들은 또 이런 얘기하면 싫어하겠지만 나는 소신을 갖고 하는 사람들이니까 뭐 유튜브 하려고 그러면 한 명이라도 더 끌어들이면 한동훈 사람도 끌어들이고 김문수도 끌어들이고 나한테 그런 사람들 나처럼 하면 안 된다고 그러는데 그러든가 말든가. 나는 옳은 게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이 됐든 간에 우리는 어쨌든 뭉쳐야 되는데 지금 옛날에 윤통의 그런 어떤 리더십이 이만큼이라도 국힘을 왔지만 지금은 그런 리더십이 없어. 다 고마고마하기 때문에 리더십 부재다가 이제 결국 국힘은 난파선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도 어쨌든 이 선거 때문에 뭉칠 수 있는 마지막 응집력이라 이거지. 이거 끝나봐. 한동훈이 또 안철수 깔아 또 조금 안 되면 또 신당 차린다 뭔다 그러고 그 떨거지들이 뭐야. 권력에 굶주린 하이에나들인데 신지원이 뭐 얘네들 한동훈이 뛰어가고 자기들 한 자리 하려고 그러는 건데, 어? 거 있지 또 뭐야 윤호견이라는 집단이 있지. 어? 또 이제 이준석이 또 이준석은 지금 내가 맨 처음부터 뭐 몇 개월 전부터 그랬더니 이준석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안철수한테 저거 뭐야. 자, 안철수는 이제 거기 여기서는 게임이 끝났다 생각하고서 안철수 쓱 데려다 놓고서 AI 대담하자 그러고 지 주가 올리는데 좋다고 딱 가서 또 헬렐레다고 얘기하나. 우리 안철수 정말 이준석이랑 어쩔 수가 없어. 지가 어? 메인 자리에 있는 건지 웃긴지도 모르니. 아, 정말 딱 해서 뭐 그게 이제 내가 얘기를 하잖아. 공부하고 1등만 한 사람들은 그런 머리가 돌아가는 게 약하단 말이야. 그래 뭐 어떡하겠어. 근데 이제 난파선이기 때문에 선거 지난 다음은 더 걱정되지. 그리고 대통령 돼야 뭐 할 수도 없고. 윤통 맞잖아. 뭐래 지금 국회가 이런데. 이재명 비유 맞추면서 정치해야 되는 거고. 하여튼 그런 거 생각하면 그래서 왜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 오늘의 걱정으로 족하다. 그래서 난 그래서 오늘 하루 열심히 하고 또 내일은 내일대로 열심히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버텨나가는 거 말고는 뭐 큰 뭐 이렇게 우리가 버틸 수 있는 그런 뭐 그 모티브가 없잖아. 그래도 뭐 어떻게 화이팅 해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 하여튼 다 네 분 다 하여튼 고생했다는 의미에서 우리 박수 한번 치자고. 여기까지.